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저의 모든 진심과 저의 모든 마음을 담아 당신을 사랑합니다. 제게 가장 귀하신 분, 제게 가장 소중한 분, 제가 언제나 늘 함께하고 싶은 분, 저의 가장 소중한 그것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 내 마음속을 언제나 가득 채우시는 분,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뜻이 당신의 뜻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사랑이 당신의 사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기를 원하며 언제나 언제나 당신의 사랑으로 저의 모든 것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제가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함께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 찬란한 태양 위로 비행기가 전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 비행기를 타고 온 세상을 당신과 함께 날아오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감사합니다. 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모든 사랑과 은혜의 손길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으로, 웃음으로, 감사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